그 이제 감자 부침이랑.
아, 시끄럽다 교수님. 이것도 녹음된.
스님 다시.
네, 아, 괜찮아요. 오늘 2023년 7월 14일 10시 15분. 실수로 우리 황 교수님.
우와.
와, 수제비 대신 감자전. 감자전이에요, 호박전이에요?
감자 채 썰고 그다음에 고추.
고추? 아.
고추하고 소금 세 가지밖에 안 넣었어.
슬프게도 품절됐다.
그래서 내가 이런 전 경력이 한 50년 가까이 될 것 같은데 수제비하고 전 경력이 40, 50년 돼요.
수제비는 예.
수제비는 이제 반죽해서 이따가 오후 늦게.
문장 걱정하지 마라. 품절됐다. <laughs>
아유, 꼬독꼬독 그거 클로즈업. 끊어. 이제 거기서 끊어. 자, 다시.